닭고환처럼 들리는데.
네가 먹은 거야.
닭고환?
백마TV! 어, 조용히 해야 돼.
근데 지금 세미가 일 보고 들어오기 전입니다. 제가 먼저 들어와가지고 지금 몰래 카메라를 다 설치했어요. 짜자잔. 어머, 깜짝이야. 그럼 원래 알탕에는요, 요 알, 오늘은 이 알을 먹지 않습니다.
달게 고환을 <laughs> 준비했습니다.
서울 축산점에 다 전화했어요. 이거 진짜 구하기 힘든 건데 일반 생선 알탕이라고 하고 조져볼 겁니다. 근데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요거 몸에 진짜 좋대요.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아, 오줌 소리 듣기 싫다고.
아니, 아는 언니가 횟집이랑 매운탕 이런 거를 오픈을 했는데 밀키트 사업도 같이 해가지고.
그래서 내가 니랑 같이 먹으려고 왔잖아.
아, 씨, 남자랑 먹어야지 니랑 먹어서 뭐해.
근데 오늘은 매운탕 아니라 알탕. 오늘은 셰프 씨펄!
이게 씨발이야, 씨발.
아, 무서워. 뭔지 알지?
아, 원래 이런 거 내 남자, 남자, 남자친구들이 다 해주는데, 아.
아! 무서워 진짜. 김진주가 다 알아서 하겠습니다요.
아.
셰프 씨펄! 아, 두부를 통으로 넣을 거야.
이거 뭐, 아, 알이 이거야?
응.
뭐야?
이건 고니 그거랑 이건 생물 알.
어.
왜? 야, 이거 진짜 일 급 동해바다에서만 나온 거야.
아, 진짜 아니.
일 급수에서만 나온 거야.
근데 이거 포장이 또 왜 이래? 왜 이렇게 작아, 이거?
그러니까 생물이니까. 한우도 일 등급.
이게 무슨 맛이 나냐?
너 다 먹어. 됐지?
얘, 이 알은 먹지 마, 그러면. 뭐 이만한 걸로 무슨 애를 갖겠다고? 아이고.
이 년에 한 번, 이 년에 한 번
아, 이것만 포장이 왜 이렇게.
생물이라니까. 원래 좋은 음식 보면은 사람한테 뭐냐 바로 달려오잖아.
아, 일 등급 들어가요, 일 등급. 이 등급 안 먹어요, 삼 등급 안 먹어요.
에이, 아, 일, 안 먹어요.
우리는
일 등급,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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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등급.
누가 먹어다 봤나 몰라.
근데 진짜 아!
아리 아리 우리가 일 등급. 아리 두하가 됐어요.
야, 야 언니가 진짜 좋아하겠다.
아, 언니 보내드려야 돼?
무조건 보내달라 그랬어.
언니 너무 감사해요. 회 시키고 거기에 오천 원 추가 서더리탕밖에 안 먹어봤거든요.
공감.
잘 먹겠습니다. 까까까 소주.
오케이, 오케이.
침 나온다. 야, 얘가 크다.
아, 역시 그치.
맞지? 얘가 커. 이거 세미 거?
지유.
세미가 좋아하는 고추 추가?
아, 아 고추 추가. 이 고추도 좋아하고 저 고추도 좋아하고 고추 추가.
이슬 추가?
아, 이슬 추가.
먹기 전에 한 잔을 지려줘요.
아, 나는 커피 맛있게. 와, 진짜 미쳤다. 어, 성공할 것 같아 언니?
언니 손맛 진짜 미친, 미친 거다. 나 지금 미친년이라고 할 뻔했어.
알을 온전히 먹.
아,
알을 온전히 먹어야 돼.
야, 대박. 불알 같아.
야, 아이씨.
그렇지. 아니 모양이.
아! 아! 뭐 눈에 뭐, 뭐만 보인다고. 아!
배추 약간 두부라.
진짜. 아!
와, 얘가 자꾸 왜 자꾸 걸려져 나오냐 얘는. 왜 자꾸 내 앞에 있니?
그러니까 이거 알이 꽉 찬 거.
꽉 찼어. 문어 대가리 같다 이거.
오.
야야 여기도 있다. 와.
이거 내가 먹을래.
음, 아 잠깐만.
진짜 너가 지유 없는 동안 너도 고군분투 많이 했으니까 너밖에 생각 안 나더라고.
어, 야 근데 김지유는 어떻게 씨, 생선 살 한 점 안 발라먹냐? 살이 좀 쪘더라.
<laughs> 전주 갔다 왔잖아. 엄마 밥 먹잖아.
보글보글 지글지글 자글자글.
아.
노래가 절로 나와요. 맛있.
어.
아 음식도 야 눈으로만 먹는데도 술 세 잔 벌써 들어.
어, 버려 빨리 먹어.
먼저 먹어 먹지.
세미가 예쁘게 잘라준 두부.
와, 잘 먹겠습니다, 진주 언니.
약간 약간 두부. 야, 넌 맨날 다이어트 하는데 다이어트 음식 말고 이제 알부터 먹어라. 아, 이거 고니야.
고니 알 아니야?
고니는 이거 고니 고니는 아, 알 아니고 어어.
고니 알 아닌가? 아 그래? 아 여기 있다.
음, 음.
야.
꽉 찼어?
음.
왜?
안에서 톡 터져. 음. 야, 잠깐만.
그 정도야?
병나발에 불어 새끼야.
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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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빠빠빠빠 뿌뿌뿌뿌 뿌뿌뿌뿌뿌.
불어, 불어, 불어 새끼야.
아, 나 잠깐 화장실.
응. 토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이 비템. 그 와중에 내가 다 먹음.
아, 나 왜
살이 꽉 찼다.
속이 좀 안 좋아.
부드러운 거 그럼 두 번 먹어. 알은 내가 다 먹을게.
어어어. 혹시 네가 진짜 희귀한 어종이래.
음, 생선 이름이 뭔데?
그리고 환구어인가? 환구어?
환구어?
어. 야 이거 야 여기 이거 이거 맞아? 잠깐만. 야 야 야 뭐 여기 들어붙는 이거 맞아 이거?
어, 어. 어, 맞아. 씨발 깜짝이야.
아씨 맞아. 아, 아씨 깜짝이야. 어 내가 이거 먹어야지 문어 대가리.
씨발 밑장빼기냐.
아씨. 아 여기 있잖아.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아, 아. 야 그러면 그거 먹을 때 그럼 찍어줘.
아, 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언니 손맛. 그래, 나 솔직히 인정해. 황구어. 알맹이, 나 잊지 못해.
내가 고자라니!
너무 맛, 아, 그거! 와, 이거 너무 맛있다. 음, 사랑해요. 아니, 어머.
어.
어디 갔어? 알 어디 갔어? 잠깐만. 진짜 내 거라도 뺏어 먹고 싶어, 난 진짜로.
정희 언니 고마워. 진짜 좋아하겠다. 그 정희 언니가.
일반적인 그런 동태알은 약간 안에가 포석포석포석. 씨발, 노랑애리. 아, 너 알 안 먹을 거니? 어쩔 수 없이 내가 먹을게. 야, 씨발, 나 하나 먹었지? 알 하나 없잖아! 두 개 있었는데!
여기 있잖아요. 왜 혼자 못 찾고 나한테 난리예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와, 음. 와, 알이 꽉 찼다 진짜. 와, 어 눈물 나. 불 꺼도 되겠다.
아, 볼까?
와, 열나. 아, 몸에 열이 막 나.
연락, 어, 그치, 그치. 면역력이랑 이거 진짜 피로 회복이 진짜 좋아. 여자든 남자든 스태미나에 진짜 좋기로 유명한 어종이거든.
피부에도 좋은 거네.
어, 황구어가.
나 스태미나 환장하잖아.
어. 왜냐면 다른 건.
나는 좀 적다. 좀 아쉬워.
어, 야, 이럴 때 진짜 기분 좋잖아. 뭔지 알지? 야.
음.
야, 씨발. 야, 그 물고기 이름 틀렸다.
하려나 다 처먹었는데 그거 먹을 때 찍어야지.
황고다.
황고다, 황고.
황고다 거꾸로 그냥 바로 찍어.
황고다? 황고다 거꾸로.
어, 황고다 거꾸로 한 게 오늘 너 먹은 거야? 황고다 거꾸로.
닭한. <laughs> 잠깐만. 환고다, 닭고환, 닭고환, 닭고환? 와타시노 닭고환 데스. <laughs> 잠깐만, 닭고환 하니까 약간 이름 잠깐만 찍지 말아봐. 닭고환처럼 들리는데.
네가 먹은 거야.
어?
오늘 네가 먹은 거라고.
닭고환? 닭고환?
닭고환.
닭고환?
닭. 야, 닭고환이라고.
닭고환이라고?
야, 그러니까 누가 강아지 음식 먹이래. 와?
아 진짜 어떡하죠?
아, 씨발 진짜.
야,
와?
불알을 먹었다는 거야?
야, 너 지금 취했냐?
아 잠깐만.
야, 정신 차려. 야, 정신 차려.
야, 꺼져.
너 편집하느라 힘드니까 스태미너 면역력 강해지라고.
고마워, 스태미녀.
<laughs> 사랑해, 한누나. 오, 으, 아우.
백마TV!